자, 계속해서 과학인사이드 이어갑니다. 과학 스토리텔러 웹진 인저리타임의 조송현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칠 개월에 걸친 양자론 오디세이에 이어서 지난주부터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상대론 오디세이. 자, 첫 시간에는 상대성 이론의 시작이자 끝, 혁명적 천재라는 수식어까지 동원해서 추앙하는 마음을 표해 주셨는데, 아인슈타인 Begins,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성장기와 청년기, 그리고 고작 스물여섯 나이에 과학사의 길이 남을 놀라운 논문을 네 편이나 발표를 했죠. 기적의 해라고 불리던 바로 그 시기까지 삶의 궤적을 함께 좀 짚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거기서부터 이야기를 이어가 보죠. 기적의 해 천구백오 년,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요?
예, 천구백오 년을 왜 기적의 해라 부르나 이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제 그걸 알기 위해서는 당시 물리학계의 상황이 어땠는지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그, 그를 말해주는 아주 상징적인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음, 네. 저는 뭐 기적의 해라고 해서 그저 아인슈타인의 천재성이 세상에 밝히 드러난 해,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그게 다가 아닌가 봅니다. 당시 물리학계의 상황이라 천재 탄생에도 어떤 맥락이 있다, 그 말씀 같은데 상징적인 에피소드 몇 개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아, 우리 절대 온도의 단위가 켈빈이다는 건 아실 겁니다.
네.
어, 이 이름은 영국의 수리 물리학자이자 공학자인 윌리엄 톰슨이 받은 남작이라는 작위, 어, 이름입니다.
네.
어, 이분이 이제 제일 대 켈빈 경입니다. 그 이분이 이제 십구 세기의 마지막 해, 천구백 년이죠. 이때 미국 볼티모어에서 열과 빛에 관한 역학적 이론에 드리워진 조각구름, 뭐 이런 강연 제목으로, 어, 강연을 했는데 그 안에 이런 대목이 있어요.
네.
물리학의 하늘은 대체로 맑다.
네.
에테르와 흑체복사 문제 등 두 개의 조각구름이 떠 있을 뿐이다. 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허. 두 개의 조각 구름이라 무슨 과학자의 언어답지 않게 뭔가 시적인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어, 이 켈빈경은 볼티모어 강연 외에도 영국 과학협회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네.
그때는 어, 좀 직설적으로 했죠.
네.
시적은 시적인 <laughs> 표현이 아니라 물리학에서 새롭게 발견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네.
단지 에테르와 흑체 복사 문제라는 해결되지 않은 작은 문제가 남았을 뿐이다.
네. 어허.
그런데 이제 켈빈경이 이 말을 하기가 무섭게 물리학의 하늘에 먹구름이 끼고 천둥번개가 치기 시작했어요. 그 조각구름, 별, 별로 크지도 않은 작은 조각구름 두 개, 에테르 문제와 흑체 복사 문제, 이걸 품은 그 조각구름 두 개가 점점 커가지고 완전히 먹구름을 일으키고 하늘을 뒤덮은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저 보기 좋은 조각구름이 아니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에테르는 빛의 파동설의 부산물로 파동이 진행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있어야 한다고 믿어졌던 매질이고, 흑체는 외부에서 주어진 빛을 완전히 흡수했다가 재방출하는 물체, 모든 전자기 복사를 흡수하는 이상적인 물체다. 또 열평등 상태에 있는 흑체는 흑체 복사라는 전자기 복사를 방출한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렵기도 하고 얘기가 길어지니까 일단 물리학계의 난제 정도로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물리학계를 온통 뒤덮은 두 개의 난제, 이 암운이 걷힌 게 바로 천구백오 년, 바로 그 중심에 아인슈타인이 있었다. 이 이야기가 이렇게 되는 게 맞죠?
그렇습니다. 아, 잘 그, 어, 자료를 잘 찾아가지고 간단하게 <laughs> 설명해 주셨는데요.
어, 어려웠습니다. 어렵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어, 에테르 문제나, 어, 흑체 복사의 문제는 결국은 그전에는 고전 물리학 시대였거든요.
네. 네.
뉴턴의 고전 물리학이 이때까지 아, 절대 법칙으로 군림하고 있던 시절이었는데, 이때보다 한 오십 년 전에 뭐가 나왔나 하면 맥스웰의 전자기학 이론이 나왔어요.
네.
전자기학은 다른 그 고전 물리학과 다른 점이 뭐냐면은, 어, 그전에는 물질로 다루지 않던 전자기파, 어떤 장, 필드라죠. 이거, 얘들의, 얘들을 다루는 물리적 개념이거든요. 이게 이제 물, 기존의 물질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기학 이론하고 고전 물리학과의 충돌이었어요. 이게 이제, 아, 이게 두 개가 화해할 수 없는 것 같다, 이렇게까지 나온 거죠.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때까지 이 충돌이 심각한 문제였는데, 이제 켈빈경은 그걸 별거 아닌 걸로 생각했는데, 이게 물리학의 위기까지 이제 가져온 거죠.
음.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아인슈타인이 이제 이 문제를 그냥 푼 게 아니라 이제 이걸 파악한 거죠. 아, 이거는 큰 이론과 이론이 맞붙은 거다. 예? 이걸, 이걸 조화시킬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하나의 이걸 풀었는데 사실은 그게 물리학의 혁명이 됐고 그 혁명 후에 새로운 물리학 체계의 기초를 세운 겁니다.
음.
이제 아인슈, 아인슈타인이. 그 아이러니하게도 켈빈경이 작은 조각구름이라고 표현한 에테르 문제는 상대성 이론의 씨앗이 됐고 흑체 복사 문제는 양자론으로 발전한 겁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조, 문제의 조각구름이 결국 아인슈타인의 손과 머리를 거쳐가지고 현대 물리학의 양대 기둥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혁명적 천재죠.
네.
예.
혁명적 천재다.
<laughs>
<laughs> 자, 흑체 얘기는 양자론 오디세이 초반부에 공부했던 기억이 나고요. 자, 일단은 가볍게 천재 아인슈타인의 혜성 같은 등장 정도로 정리를 하고 이 기적의 해에 아인슈타인이 역대급 논문을 여러 편 발표했다고 하는데 어떤 주제를 다뤘는지, 어떤 면에서 평가를 받았는지 짧게 좀 짚어볼까요?
예. 예, 이제 이 시간에서 아주 깊게 하기는 힘들고 일단은 네 편인데 대충 이름, 대충 뭐 뭐다 하는 정도는 알면은 좋, 좋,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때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 저널이 뭐였냐면 이름이 물리학 연보예요. 무, 예.
물리학 연보.
이걸 여기에 이제 네 편을 게재했는데 이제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시간 순으로 맨 처음 게 광전 효과 설명이에요.
네.
광전 효과. 이거는 정식 이름은 빛의 생산과 변환에 관한 휴리스틱 관점에 관하여, 이 조금 어려운데 하여간 광전 효과라는 말, 광전 효과에 우리 빛 광자 써가지고 빛하고 전기 전자하고의 관계, 당구공 같은 성격이 있다.
오.
그건 입자라는 거죠.
네.
그래서 천구백이십일 년도 노벨 물리학상 수상 업적이에요, 이게.
음. 네, 그러니까 광전 효과 설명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군요.
그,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상대성 이론으로 받은 게 아니라, 예.
네.
그다음 브라운 운동 설명인데 열분자 운동 이론에 의해 요구되는 고정 액체에 부유하는 작은 입자들의 운동에 관하여라는 건데, 이게 우리가 물 간단히 실험 그 재현할 수 있는 게 물을 넣어놓고 물 비커 안에 꽃가루를 넣어서 이를 섞어 가지고 가만 하루 종일 놔놓으면 물이 잠잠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꽃가루는 어떻게 될까요?
떠 있거나 가라앉거나.
그러니까 무, 가운데 있으면 꽃가루가 가만히 있다 움직인다.
네. 어, 가만히 있을 것 같은데요.
움직여요.
아, 가만히.
탁탁탁 이렇게 가요.
시간이 흘러서 나중에.
그러니까 잠잠한데도, 그러니까 분자들이 그 안에 운동하잖아요.
네.
절대 온도가 영이 아닌 이상 분자가 움직이거든.
아. 아.
그러니까 이 꽃가루를 치니까 꽃가루가 탁탁 움직인다고요. 그런, 그게 이제 원자의 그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자라는 실체를 믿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뭐 작은 분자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걸로, 이걸 보고 물리학자들이 아, 원자가 실제로 있구나, 분자가 실제로 있구나, 이렇게 믿게 됐어요.
음.
이게, 이것도 사람들 엄청나게 인식에 자연관의 변화를 준 거죠.
와.
굉장한 거고요.
네.
그, 이거는 이제 참고로 나중에 일 년 후에 이거, 이걸로, 이걸 좀 더 발전시켜 가지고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 이거, 요거는 이제 이름을 좀 알아놓을 필요가 있죠. 움직이는 물체의 전기역학에 관하여. 움직이는 물체의 전기역학에 관하여. 그러니까 이게 이제 움직이는 물체를 전자기학하고 결합한 거죠.
네. 음.
예. 그러니까 이 움직이는 물체는 그냥, 어, 고전 이론, 운동 이론이고, 전기역학, 그거는 전자기학이에요.
네.
그러니까 전자기학과 보통 뉴턴의 에, 역학을 합친 거라는 게 이게 제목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엄청난 일이었죠. 시간과 공간 개념을 혁명시킨 거죠.
네.
E equal 엠씨 square, 에너지 질량 등가 원리라 하는데, 이거 이름은 물체의 관성은 에너지 함량에 의존하는가. 물체의 관성이라는 거는, 관성은 그, 그 운동을 방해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 그런데 그, 그건데 에너지와 관계 있나? 그러니까 이것도 아주 발상이 대단하죠.
음.
이게 뭐 원자력 시대 개막 신호탄이라는 건 다 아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에너지 보존 법칙과 질량 보존 법칙이 있었는데 이거 이후로는 두 개가 합쳐졌죠. 에너지, 에너지 보존 법칙이나 질량 보존 법칙이 하나로 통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굉장한 이론이고요. 그래서 이런 이들 네 편인데 이거 다 그 당시라서는 어, 시대의 하나의 큰 장벽을 어, 깬 거다.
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모두 당시 물리학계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어쩌면 심각한 문제를 해결한 논문들입니다.
네. 고작 스물여섯 나이잖아요.
예,
네. 그것도 지도교수나 연구 동료도 없는 상태에서 홀로 주경야독하는 직장인 신분으로 이렇게 혁명적인 논문을 쏟아내듯 발표하다니까 그야말로 저번 시간에 말씀한 것처럼 혁명적 천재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습니다. 천구백오 년 기적의 해라는 표현도 마찬가지고요. 놀라울 뿐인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자서전에 보면 이제 그런 말이 하나 있습니다. 어, 미셸 베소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도 그 특허청에 근무했어요. 그, 사, 그, 그런 인물인데 유럽 어디에서도 나의 아이디어에 대해 미셀 베소보다 더 나은 sounding board, 공명판을 찾을 수 없었다.
오.
그러니까 많이 그 아이디어를 주고받고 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아이디어의 핵심을 이해하고 증폭시키고 또 발전시켜 줄 수 있는, 어, 줄 수 있어야 이제 공명판 역할을 하는데, 아마 이 발언을 보면 어, 아인슈타인은 저 논문 주제나 자기의 어떤 핵심적인 어떤 생각하고 있는 핵심 아이디어에 대해서 베소하고 자주 얘기를 했는데, 베소가 자기 그걸 그냥 들어만 주는 정도가 아니라 그 아이디어의 핵심을 이해하고 약간 증폭시켜주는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네. 아. 음. 음.
어, 그리고 나중에 그 시간 문제에 대해서도 보면 이제 시간과 공간 개념의 혁명, 이게 이 시간이 움직이면 안, 안 흐르겠다 이런 생각을 저 그 베른에, 베른에서 기차를 타고 전철을 타고 가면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얘기를 베른, 베소하고 얘기하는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 다음에 나올 건데.
음. 네.
그리고 이제 아인슈타인이 또 그, 그 대학 졸업하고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돈 이제 그 직장을 못 구했잖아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 올림피아 아카데미라는 걸 만들었는데, 거기 친구 두, 두 사람이 왔는데 결국 친구 겸 제자 겸 뭐 또 자기 아이디어를 얘기하면은 들어주고 박수 쳐주고 막 멋지다 이렇게 cheer up 해주는, 어, 격려해주는 해줬어요.
그렇죠. 음. 음.
그런 모임이 서로 이제 그것도 주고받은 거죠.
네.
거기도 약간 공명판 역할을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젊은 시절에 이혼하기 전까지 막 한, 한 결혼하고 한 수년 동안은 굉장히 그 밀레바하고 어, 논문 얘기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어요.
음. 그렇죠. 밀레바 아내. 어, 그렇구나.
그래서 밀레바도 어느 정도 예, 어, 어떤 학문적으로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정확하지 않으나 하여간 어, 그런 그 논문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했을 거다.
음.
어, 이런 얘기 평가가 있습니다.
음. 네. 이 혁명적 천재가 나오기까지 숨은 조력자들이 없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명판들이 없었다면 아인슈타인의 천재성 또 재능이 이렇게 일찍 또 활짝 꽃필 수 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요, 우리 시대, 우리 사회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런 천재성을 이해하고 호응해줄 공명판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가? 천재성이 꽃피울 수 있는 환경인가? 과연 대한민국에도 기적의 해가 도래할 것인가? 자, 우리가 천재는 아니지만요, 이렇게 작은 공명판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상대성 오디세이가 길라잡이 노릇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좀 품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죠. 지금까지 과학 스토리텔러 조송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